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이번 이 시간은 행복한 꽃그릇 행복한 언박싱 하는 시간인데요. 오늘은 일월 특가 화분 소개시켜 드리는데요. 여기 앞에 이렇게 동글동글한 요 아이는 일월 특가 이 번이고요. 뒤쪽에 이렇게 토끼, 토끼가 있는 화분은 일월 특가 삼 번입니다. 일단은 일월 특가 이 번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일월 특가 요 화분은 이렇게 동글동글 하면서요. 어, 뭐라고 할까요? 우리가 다육생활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라고 할까요? 그렇습니다. 일월 특가 이 번이고요. 원래 여섯 개에 삼만 원인데 세 개를 더 드려요. 그래서 아홉 개에 삼만 원. 그러면 이 아이가 개당 삼천삼백삼십삼 원 정도 하는데요. 이 아이는 어, 분갈이 해주면 더 예쁘고요. 이 아이가 은근 흙이 많이 들어가요. 옆구리가 통통해서. 그래갖고 다육이, 어, 분갈이 해주면 정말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고 예쁘답니다. 굽다리 세 개고요. 배수구 좋습니다. 요 화분은 중국산 화분이고요. 이렇게 무광으로 되어 있습니다. 반짝반짝한 느낌은 없죠. 여기 앞에 이렇게 꽃이 반달무늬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요 화분 이렇게 예쁘죠. 요 아이 보기에도 사랑스럽고 예쁜데요. 분갈이해주면 더 귀엽습니다. 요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사이즈를 재보면 요 아이 지름은 대략 한 칠 점 팔 정도 되는데 여기 옆구리가 통통해서 옆구리 사이즈를 재면 옆구리는 한 대략 거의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요 화분 높이, 높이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해요. 그래서 어, 구 센티미터 포트 분갈이해주면 딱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구 센티미터 포트 분갈이해주면 딱 좋은 화분이고요. 요 화분은 지금 보면은 여기 이렇게 색상이 여러 가지죠. 주황색의 노란 꽃도 있고요. 여기는 민트색의 노란 꽃, 그리고 여기는 하얀색의 보라색 꽃, 그리고 지금 보면은 여기 파란색의 빨간색 꽃도 있습니다. 저는 요 색상이 두 개가 있는데 아마 색상은 조금씩 다르게 갈 수도 있습니다. 여기 파란색의 빨간 꽃에 노란색 수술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도 있고, 또 하나는 이렇게 노란색의 주황색 꽃, 노란색의 주황색 꽃도 예쁘죠. 이렇게 갓성비 화분입니다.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. 어, 베란다에서 사용하기도 좋고 키핑장에서 사용해도 좋고요. 분갈이해주면 더 예쁜 화분이에요. 지금 보면 이렇게 노란, 아니, 분홍색의 노란색 꽃, 분홍 수술, 노란 땡땡이. 요 화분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사이즈도 좋고 가격도 좋고, 워낙 가격 좋은데 오늘 특가 화분으로 가격이 더 좋아서 더 좋습니다. 원래 여섯 개에 삼만 원인데 세 개를 더 드려서 아홉 개에 삼만 원 하는 일월 특가 이 번입니다. 다음은 삼 번 보여드릴게요. 다음은 일월 특가 삼 번.
일월 특가 삼 번은 구성이 푸짐합니다. 원래 열 개에 삼만 오천 원인데 다섯 개나 더 드려요. 그래서 열다섯 개에 삼만 오천 원인데요. 지금 보면 똑같은 디자인이 색상별로 세 개씩 있습니다. 지금 보면은 이렇게 바지 색상이 베이지색, 하얀색, 파란색 이렇게 해서 하늘색 해서 이렇게, 어, 디자인별로 색상이 세 가지씩 있습니다. 지금 보면 이렇게 토끼가 문 앞에 앉아있는 듯한 이런 느낌이고요. 뒷모습은 이렇게 통나무 느낌, 그리고 낮은 굽으로 되어 있고 배수구 좋고요. 입구로 봤을 때는 직사각형인 듯 하면서 또 팔각으로 되어 있습니다. 낮은 화분이에요. 낮은 화분으로 되어 있는데요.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사이즈를 재보면 지름이 대략 가로가 구 점 오, 세로 사이즈를 재보면 세로는 대략 한 칠 점 이 이 정도 되네요. 높이, 높이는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렇게 토끼가 문 앞에 이렇게 꽃밭에 앉아있는 듯한 이름, 느낌이고, 전반적으로 봤을 땐 집인 것 같아요. 대문이 있고 창문이 있습니다. 요 화분은 일월 특가 삼 번, 원래 십 종에 삼만 오천 원인데 다섯 개를 더 드려서 삼만 오천 원인데요. 요 화분도, 요 화분도 바지 색상이 하얀색, 그 다음에 <laughs> 이렇게 베이지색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이 있습니다. 요 화분은 입구가 이렇게 프리스타일로 되어 있어요. 프리스타일로 되어 있고 토끼가 꽃밭에서 노는 듯한 이런 느낌, 굽다리 좋고요. 배수구도 좋습니다. 요 아이 무광으로 되어 있고 빈티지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. 요 아이 사이즈를 재보면 지름, 지름이 대략 십 센티미터, 높이는 대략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. 이렇게 요 아이도 어, 색상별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색상별로 세 가지. 너는 이쪽에 있을까? 이렇게 놓고 다음에 원형 스타일. 원형 스타일도 토끼가 이렇게 있고 낮은, 낮은 화분이에요. 높이가 낮아서 이런 화분은, 어, 좀 아가를, 다육이를 굳힐 때 좋습니다. 낮은 화분은 다육이를 굳힐 때 사용하면 좋아요. 이 아이 사이즈 재보면 지름이 대략 십 점 오 정도 되고요. 높이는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요 화분들은 중국산 화분이에요. 굽다리랑 배수구 보여드리고, 요 화분도 바지 색상이 이렇게 하늘색이랑 하얀색이 있는데요. 하얀색은 이렇게 빈티지한 느낌으로 이렇게 깎았어요. 하얗지 않고 이렇게 무늬에다가 이렇게 깎아서 색감이 이렇게, 어, 투톤으로 보이게 일부러 깎아놓은 그런 화분이랍니다. 이 아이도 색상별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색상별로, 어, 세 가지씩 있어요. 디자인별로 색상이 세 개. 다른 하나는 토끼가 이렇게 버섯, 버섯이랑 꽃, 꽃이 있습니다. 이 아이도 하늘색, 하얀색, 어, 베이지색 있고요. 이렇게 돌담 같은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. 입구는 직사각이네요. 가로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하고요. 세로는 대략 팔 센티미터, 높이는, 어, 칠 점 삼 이 정도 되, 되는 것 같습니다. 굽다리 네 개고요. 배수구도 좋습니다. 요 화분도 이렇게, 어, 바지 색상이 하얀색, 하얀색이랑 이렇게 베이지색이 있는데요. 요 하얀색은 일부러 이렇게 깎았다고 했죠.
언뜻 보면 분홍색 느낌도 나고 그러네요. 이렇게 깎아갖고 색감을 이렇게 돌출된 부분을 이렇게 색감이 나오게 했습니다. 이 화분도 디자인별로 색상은 세 개 있습니다. 다음에 마지막은 원형 화분이에요. 마지막은 살짝 롱분 스타일이고요. 지금 토끼가 장미, 장미꽃밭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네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아이 사이즈 재볼까요? 이 아이는 지름이 대략 팔 점 팔 이 정도 되고요. 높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굽다리 낮은 굽에 배수구 좋습니다. 이 아이도 색상별로 이렇게 세 가지 똑같은 디자인이 색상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토끼가 장미랑 장미 꽃밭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죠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일월 특가 화분 이 번, 일월 특가 이 번, 그리고 일월 특가 삼 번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